대한민국 헌법이 바뀐다? 긴급 속보! 대한민국 정치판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 헌법이 바뀔 수도 있다는데요. 우원식 국회의장의 깜짝 발표, 지금 바로 알아봅시다. 민주당은 대통령 중임제를 외치고 있습니다. 오 년 단임은 너무 짧으니 사 년씩 두 번, 총 팔 년으로 늘리자는 거죠. 정책 연속성을 확보하자는 취지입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의원 내각제를 주장합니다. 대통령을 국민이 아닌 국회에서 뽑자는 건데 이거 결국 자기들끼리 권력을 나눠 먹겠다는 속셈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중임제에는 긍정적이지만 의원 내각제에는 싸늘한 반응입니다. 대통령은 국민이 직접 뽑아야 한다는 의견이 압도적이죠. 권력 세습이라는 비판도 거셉니다. 게다가 의원 내각제는 왕이나 여왕 같은 상징적인 존재가 필요합니다. 일본이나 영국처럼요. 하지만 대한민국에는 그런 존재가 없죠. 불안정한 정치 상황이 우려됩니다. 대한민국 헌법 개정, 여러분의 의견이 중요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중임제 찬성, 의원 내각제 반대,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공유는 필수! 대한민국 미래 함께 만들어 갑시다.